네.
네.
어, 우편 수령, 뭐야.
처음에 갔을 때는 되게 잘 맞는데.
아, 이거야.
아, 나이스 앞정원.
이정원.
14정원.
네, 여기 레드가 바로 들어갈게요. 이정원.
네.
옐로우, 그린 이렇게 가고 레드가 13번 더 갈 거예요.
앞정원이네.
네.
오. 아, 오늘,
아, 그린이 3 가주세요. 그린 3.
그린 삼격.
네, 그린 3 요격. 네. 갔다가 만약에 A 크면 그냥 나오시고요. 다른 거면 잡고 신마탑 들어가 주세요.
네.
아, 정원 뒤에 너무, 이거 너무 뒤에 있는데.
네, 그래서 성취가 조금 늦을 것 같긴 해요.
이 뭐예요? 샌비예요?
아니요, 여기 가디언이요.
오, 6번 누구야?
와,
이거.
와, 더 겁나 아프다.
뭐야, 방금.
아, 안 된대? 밀어. 아, 밀어.
아, 왜 얘야.
어?
좋아, 좋아.
패치됐나?
저, 10마트 준비하시고. 나와요, 나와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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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거 나오세요. 2번님 나와요. 2번.
들어가셨다.
후퇴하시고요. 저희가 들어갈게요. 마탑. 레드가 들어갈게요.
저희 14정원 갈게요.
네.
저 아프네.
우리 일로 오시면 안 돼.
네.
오,
아, 정원 하나 밀어놔서 괜찮아요.
되겠다.
오.
자, 그린 입장.
레드, 옐로 일성지. 옐로 어떻게 해?
레드 아, 오케이, 옐로우. 레드는 1성지 갈게요, 바로.
아유, 오케이.
아니요, 두 마리 잡고 세 마리 때.
뭐야.
대기 없이 가도 그냥 죽일 것 같은데요?
네, 그냥 바로 입장할 거예요. 저희 어차피 조디악이라 약해서.
네.
옐로 오성지.
패턴, 패턴, 패턴.
1,
나이스, 나이스. 살아나요?
2, 3.
짤딜 넣으면 돼요. 짤딜 넣으면 돼요.
나이스. 1컷.
성지, 오, 성지 클, 성지 클.
네.
어? 성지 없이 깬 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 성지란다.
아니, 정원 없이 깬 건가?
예, 예.
네, 레드 9 갈게요.
저희 격 하나 막을까요? 아니면 성지 들어서 밀어요?
네, 벽 하나 봐주시고, 아마 옐로우가 로스트홀이라 이거 가능할 거예요. 옐로우가 13 가능할 거예요.
나 저번 주에 20초 컷 났지.
아포 올려요, 그냥. 옐로 아포.
새끼. 어, 세다, 오늘. 왜 이렇게 세지?
그리고 그거 커트하고 13 가주세요.
스킬 없는데도 그냥 one kill 나.
오.
상점. 살 게 없지.
수리.
옐로우 13 가주시면 돼요.
아, 역시 지강 반딜로.
레드 얘기하면
오늘의 멤버를 한번 확인해보자.
레드 절반 딜은 나오나 우리?
오. 오늘 좀 뭔가 다른데? 오. 0.7 레드 엄청 센 건데? 레드 한번 볼까?
0.7 레드도 존나 세건데?
엄청 센 거예요. 0.7 레드 엄청 센 거예요.
100% 간다 치면 우리 70% 가는 거잖아.
그죠. 아, 얘, 아, 5광. 아. 맨날 5광 갖고 바쁜데, 이거.
그거
근데
예.
뭐 자기한테 버프 걸면 5강 바로 터져요.
네, 네, 맞아.
그래요?
뭐 있었는데?
홀린 그래서 크로스 크래쉬를 못 씁니다.
아, 뭐야, 왜 안 터졌어? 한 대 맞아야겠다, 이따가.
나이스.
타이밍을 놓쳤다. 안타까운 일이다. 얘가 제일 싫어. 아, 친구.
합의.
한 대만 때려줘. 한 대만 때려. 아, 한 대만 때려.
되게 잘 피하네.
킹시사 형님, 한 대만요. 야, 나를 때려라.
합의.
이렇게 때리지 말고.
그런 취향이셨나?
부담스럽네, 이거. 아, 야, 야, 야.
그런 취향이었나?
살아야 한다. 아, 이거.
뭐야
5광은 터졌어, 친구. 이제 그만 때려. 뭐야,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합의.
이거 진짜 엄청 아픈데요?
갑자기 아프네? 붙어요, 붙어 붙어 붙어. 한 나온다.
오오오.
나는 한 번도 저거 안 걸리지?
비영보.
나이스.
오른쪽으로 붙어요, 옐로우.
네.
얘 왜 패턴 안 뽑아? 뽑는다. 홀리 먼저다.
오케이.
하나.
다시 수고요.
오야.
아, 터졌다.
아, 겨우 잡았다, 씨.
무조건 여기 있어요.
네, 레드 오른쪽이요. 다른 분들은 입장하지 마시고 좀 대기해 주세요, 한 번만.
네.
이거 저지잖아요.
아, 맞네. 우리만 남은 줄.
야, 그냥 빨리 죽어라, 친구야. 가두게 하지 말고. 잘 가.
아, one kill 안 나오구나, 씨.
뭐야. 잘 가, 잘 가.
네, 오른쪽 아직 아니에요. 아직 저지야.
잘 가, 빨리. 어? One kill?
<clears throat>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저지 끝났구나. 빠르다. 오늘.
이거 오더 바꿔 들어가는 거죠?
네.
스택 쌓고 입장.
과연 될까? 되면 오늘 믿는다. 오늘은 될 거야. 오늘 홀리가 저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님들 저 대정원 못함. <laughs> 진실 고백하고. 저 대정원 못함. 캐리하세요 빨리. 뭐지? 예, 블라썸 노랑색에 맞으면 되나요? <laughs> 미치겠다. 노랑색에 맞으면 되나요? 아이고 케바케인데.
이거 저희 아직 대기예요.
네.
네, 아직 대기예요. 아, 진짜 latte is horse 너무 웃긴데.
라떼 is worse. 라떼는 말이야.
네.
라떼는 과연. 아 맞아, 빨간 맞아. 엄청 빡세겠구나.
여기서 코마 한번 해주세요, 홀리님. 지금 코마.
빵문이 하폰으로 그거 배수진 사람 구하네.
어? 빵문이 형. 빵문이 형 한국말 잘하시네.
저 한국 사람 아니에요?
조선족 아니에요? 조선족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원래 중국이니까.
아, 중국인이에요? 근데 한국 욕도 되게 잘하던데? 아,
빵문이는 그거지. 옛날에 공어랑 싸울 때
아,
네, 이제 입장해주세요.
어디 어디?
저 벽 보내줘. 한 바퀴 보내서 한 번 더 보내줘.
벽 보내고 이시스 대정원 보내고
얘 벽, 그린 반.
공어랑 조집. 조집 결장 잘했는데.
안로.
조집 저랑 짤 같이 했어요. 옛날에 루크 짤.
여기서 백톱으로 막아주세요.
그린 쪽.
그린입 그린입 그린입.
고추 참치, 고추 참치.
네.
죽지?
예? 너무 불신이 안 되는가요?
근데 그래도 조집 때문에 spec up 많이 했는데. 루크짤 해갖고. 집.
아포쿨 얼마나 남으셨나요?
형 어제 잔지요. 12점 튀는데 15.
네, 아포쿨이요. 85초, 네, 확인.
아, 진짜요?
알케토가 이거?
아, 뭐야. 이거 뭐, 적당히 그냥 똑같이 하면 되죠?
네네. 5% 대기 해주시면 돼요. 반도 대기 해주시면.
제가 넘어갈게요.
네.
근데 지금 벌써 50%밖에 안 남았어.
뭐라고요?
50% 남았어요.
아포 무슨 색 때릴까요?
올려요, 지금. 올려, 올려.
보라색인가?
올려, 올려.
오케이. 아, 뭐야 얘. 깜짝 놀랐네. 아, 세구나. 오늘 세다란 걸 잊고 있었다.
뛰어요. 어, 오감 개꿀?
아까 죽을란다.
없네.
아!
아, 왜 이렇게 아파.
쉴드 푸들이 바뀐다!
왜?
응?
10, 20.
일강인가 왜 쓰셨지?
받아라.
문,
관대기요? 아닌데.
화살표 위 삼각형 5.
아닌데.
님, 넘어주세요.
킹부다.
선생님.
아,
제가 넘어가요?
네. 화살표 5,
5요, 5, 5, 5. R, 마름모 S, 8.
8이요, 8.
8, 오케이. R, 8, 삼각형, 마름모 P.
뭐야.
말은 뭐예요, 말은 뭐.
마름모.
내가 죽어야 되는데.
격 얼마예요, 격 어때요?
99줄이요.
격 바로 밀 수 있어요.
그래요?
5퍼, 예.
그러면은
저 버프 한 번만요, 올리님.
네.
격 이거 잠시만요.
반칙은 약간 대기님.
일단 짤딜 좀 할게요.
네.
짤딜 최대한 하다가 패턴 시키면 그때 격 밀어주세요.
이상하지.
오.
왜?
어, 뭐야?
밀렸는데?
왜?
뭐야, 왜 밀렸어요?
밀어주세요. 반,
뭐야? 왜 죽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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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반, 반.
이거 왜 밀렸지? 왜 밀렸어, 이거?
아, 그래요?
영축 썼는데,
어?
아포 먹혔다고?
죽었네. 영축 센 거 보소. 60줄 까네.
아,
영축으로. 그 60줄 정도 남았는데, 이거? 왜 바로.
근데 지금 1파티 레드 아포 10%라는데요?
어, 아, 200줄.
아포시핀.
아포 없이
누가 밀면 되지?
아포 없이 6%라고요? <laughs>
누가, 누가? 아우, 진짜 세다. 아, 뭐야.
아무나 들어가, 아무나.
오케이, 오케이,
옐로우, 옐로우 들어가, yellow, yellow.
옐로 들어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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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이거 친구 받아야 돼, 친구 받아야 돼. 친구 받으러 간다.
Yellow, yellow.
친구 받으러 간다.
아니, 마트 없이 6%가 아니, 아포 없이 6.
아.
그거를 좀
그니까, 이거 이해가 안 되네? 60줄 남았는데 바로 터졌어요. 뭐야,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실패했네.
아깝다, 근데 진짜. 12시. 나이스.
어이구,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